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제가 어제 또 글을 썼지 않겠습니까? 네, 이 종목 공부해주세요 하는 종목 있으신가요? yes를 선택하신 분들은 종목명만 적어주세요 해가지고 네, 쭉쭉쭉 순서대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볼 회사는요, 윌링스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윌링스라는 회사 궁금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되고요. 주요 제품을 일단 딱 클릭을 해보시면 이 회사가 대체 뭘 하는 회사인지 정확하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어때요? 태양광 전력 변환장치 시장에 선두주자라고 딱 적혀 있네요. 그래서 우리 회사는 태양광 전력 변환 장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아주 그냥 딱딱 보실 수 있고요. 이 상태 조금 내려오시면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거든요. 요것을 뭐 태양광 인버터라고 하는데 태양광 인버터 또 뭐야? 궁금하잖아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태양광 인버터라고 하는 건요, 말 그대로 태양광 집전판에서 이렇게 태양빛을 쫙 받아가지고 이렇게 그 전류가 생기잖아요. 그것은 이제 직류 형태로 저장된 발전 전력을 교류를 변환시켜가지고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게 전기 형태로 바꿔주는 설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송배전 전력망에 연결하기 위한 필수 제품이다. 꼭 필요하다는 얘기죠. 빠질 수 없다. 태양광이 있으면 이 인버터는 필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정부 정책과 조금 이렇게 딱딱딱 뭔가 맞아 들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네, 그런 제품군이고요. 또 보시면요, 요렇게럼 생긴 것들이 있거든요. 요것도 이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뭐 대형이냐 소형이냐 중형이냐 요런 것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 너무 홈페이지도 잘 해놓고 요렇게 지금 실적 또 있거든요. 시공 실적까지도 이렇게 5개년 동안 해놓은 것들을 본인들이 잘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잘했다 잘했다 뭐 잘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을 텐데, 여기서 이제 태양광 제품 카탈로그에서 국문을 또 클릭을 해봤더니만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이런 것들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면서 또 보시면 도움이 조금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사가 떴던데요. 9월 14일 날 여기 대표님이랑 해가지고 이제 뭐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사는 조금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살짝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보니까 태양광뿐만 아니라 전기차 충전 사업에까지도 이제 손을 딱 뻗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기사 내용 요약에 보시면 뭐 새만금 1, 2, 3 수주가 이제 됐고요. 그래서 이제 2주간 주가가 이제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중속 전기차 충전 연내 상용화 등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속 전기차 충전은 알겠는데 중속은 또 뭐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게 쭉 읽어보시면 내려가시는 보면 여기 중속 충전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말 그대로 저속과 급속의 중간 단계인데 요건 아직 시장에 나와 있지 않다고 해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마트에 한두 시간 정도 장을 볼 거 아니에요. 그때 그 시간 동안에 충전되는 개념을 이제 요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요런 건 말 그대로 틈새 시장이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요거를 2년 동안 개발을 해왔고 이제 거의 다 됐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상용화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요런 것들이 조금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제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새만금 육상 태양광 1, 2, 3 수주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물어봤더니만 계약금 이미 받았고 중도금도 지금 계속 받고 있는 중이다 라고, 그리고 또 여기 이제 보시면 수주액을 밝히긴 어렵지만 꽤 만족할 수준이야. 아우 자신감 보이시나요? 자신감. 네, 요런 것들, 요런 것들도 체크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 기사를 더 보기란에다 넣어드릴 테니까 한번 꼭 읽어보시면 아무래도 투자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들은 항상 체크를 해봐야죠. 그러면 매출액은 어떠한지 재무제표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그래서 2021년 2월 9일 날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30% 이상 변동이라는 공시가 떴네요. 봤더니만 매출액은 47.5% 영업이익 적자 전환했고요. 당기순이익 89.6% 마이너스네요. 그래서 왜 이런가 하고 봤더니만 일단 보니까요. 통신용 배터리 공급으로 인해 매출액은 증가를 했대요. 예, 통신용 배터리팩 공급으로 인해 매출액은 증가했으나 태양 관련 매출 지연과 대손 충당금 설정으로는 이익 감소가 됐다고 합니다. 요거는 2020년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연간으로 해놓고 2020년에 보시면 그래서 매출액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이렇게 적자로 전환하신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당기순이익도 아주 큰 폭으로 줄어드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올해 1, 2분기는 어떠한지를 체크해봐야 될 텐데요. 분기별로 해놓고 한번 보는 거예요. 봤더니 어때요? 매출액은 확실히 좀 줄었고요. 영업이익도 지금 적자폭이 더 커졌다가 1분기 땐 더 커졌다가 2분기 때 조금 적자폭을 줄여나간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올해 3분기, 4분기 때도 이 적자폭을 완전히 흑자 전환할 수 있는지를 계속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찌됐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만금 육상 태양광 관련해가지고 계약금도 받았고 중독을 받고 있는 중이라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다 잡히게 되면 흑자 전환을 해야 된다고 전 보고 있거든요. 그게 확실히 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3분기, 4분기 실적을 꼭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네, 주주분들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렇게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공시들이 이렇게 뜨잖아요. 요런 것들은 2월 달이기 때문에 이미 지났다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앞으로 9월 이후에 계속 나오는지, 10월 이후에 이런 혹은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계속 나오는지를 꾸준히 이렇게 공시들이 뜰 테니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재무제표도 꾸준하게 늘어갈지 흑자 전환하는지도 꾸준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차트를 한번 볼 텐데요. 차트는 너무 이뻤더라고요. 예, 차트는 너무 이뻤어요. 뭐 개인적으로 뭐 아주 그냥 크게 봤을 때는, 네, 뭐 아주 크게 봤을 때는 요렇게 뭐 1번 자리, 2번 자리, 여기가 이제 3번 시작됐다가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4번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조금 막 흔들다가 여기 눌렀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3번 자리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더라고. 이렇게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아예 그냥 크게 뭐 여기서 1번, 뭐 이렇게 2번, 여기서 이렇게 3번, 4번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은 네, 본인의 어떤 관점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예, 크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어쨌든 이 자리가 지금 밥그릇으로 따랐을 때는 4번 자리라고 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현재로서는 4번 자리에서 슈팅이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진입하기에 너무 고가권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종목은 가진 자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시기엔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제일 큰 저항대를 봤을 때는 여기 이 음봉 있잖아요. 이 음봉. 이 음봉의 중심값 정도가 저는 제일 큰 저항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니까 이 음봉의 중심값 이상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노닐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 음봉의 시가를 한번 네, 큰 저항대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 32,000원 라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라인에서 맞고 떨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네, 충분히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그런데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요. 주가가 이렇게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있어요. 물론 여기서 계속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런 저항대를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예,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요. 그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뭐 장기 이평들까지도 떨어졌다가 다시 움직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솔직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계속 행복회로만 돌릴 수 없기 때문에 요렇게도 생각을 어느 정도 해 놓으셔야 되고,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여기 이 저항대에 있는 음봉의 시가를 뚫고요. 뚫고 어느 정도 매집봉을 띄우다가 이 고가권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좀 그리다가 논일다가 다시 이 박스권을 뚫어 올리게 되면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양상이구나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예, 요런 것들 요렇게 조금 보는 시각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가진 자의 영역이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진 자분들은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을 해야 할까를 봤을 때는 일단 뭐 완전 마지노선은요, 여기겠죠. 예, 24,000원 정도이길 텐데요. 이게 보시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장대 양봉의 중시가격을 별로 깨고 싶지 않아 하는 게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27,100원이 완전 칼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행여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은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그날 그날의 캔들의 흐름, 예, 그리고 단기 이평의 흐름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손절가와 익절가 잡고 대응하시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이 종목은 중심값을 깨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약간의 공구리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좀 눌림 형태로도 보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약간의 N자형 파동으로 나가요. 보시면요. N자형 파동이라 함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가주는 제 형태가 제일 좋을 텐데, 그러지 않고 여기서 조금 더 횡보를 길게 하는, 네, 요 정도 박스권을 그리다가 이 박스권을 뚫어 올리는, 네, 요렇게 조금 두꺼운 박스권처럼 해가지고 요런 느낌으로다가 요런 N자형 파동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요 박스권 하단부를 빼면 무조건 익절하시는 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수익 중이신 분들은 말이에요. 여기는 무조건 다 수익하시는 걸로 하시고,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이렇게 공구리를 치다가 여기서 이렇게 공구리를 치다가 요 박스권을 딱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오면 분할로 익절을 가져가시면 되죠. 한 번에 다 익절을 하신다기보단, 예, 본인의 어떠한 그릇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릇에 따라서 여기를 이렇게 박스권으로 생각하시다가 얘가 여기를 뚫을 것 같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분할로 나는 몇 퍼센트 혹은 내 그릇은 이 정도니까 이 정도 해가지고 그거를 조금 분할로, 예, 익절하는 방법으로다가 가져가시면 충분히 수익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런 방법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네, 현재로서는 네, 추세가 조금 5일선이 살짝 눌렸잖아요. 살짝 꺾였잖아요. 원래 요 추세를 타고 쫙 올라가주면 너무 좋은데, 예, 5일선이 살짝 꺾이면서 지금은 약간 박스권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요 흐름에 따라서 절대 깨지 않아야 하는 선, 네, 딱 잡고 그냥 대응하시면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신규 진입은 반대예요. 왜냐면 너무, 예, 세력들은 너무 수익 중일 거고, 요때 들어오신 분들은 네, 수익 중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네, 지금 요 종목 말고 더 안전한 종목으로 신규 진입은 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추천주 절대 아니고요. 저의 그냥 관점일 뿐이니까 예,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실 분들은 대응하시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충분히 공부가 됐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태친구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